피타고라스 정리를 지금 배웠는데 DC의 길이를 구하래. 이거네. 이거 어떻게? 자, 그럴 때 뭐래? 보조선이라는 걸 긋는다고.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을 갖고 내가 필요한 걸 구할 수 있게 지금 적재적소에 지금 선이나 이런 걸 만드는 거야. 어떻게 만들어? 사다리꼴. 자, 여기 90도니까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가. 그럼 얘가 직사각형이 되니까 얘가 10이면 얘도 10. 그럼 얘는 12가 되겠지. 왜? 빼기 할 줄 알잖아. 빼기. 그리고 여기는 얼마야? 직사각형이니까 대변의 길이가 같아. 16. 자, 그럼 줄이란 말이야. 이렇게 약분을 해. 여기가 전부 다 4의 배수니까 3, 4로 나눴지. 여기도 4로 나눠. 4, 3, 4, 5네. 그지? 3, 4, 5. 자, 근데 여기 몇 배 했어? 4배. 여기도 4배. 그럼 여기도 4배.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? 20. 이렇게 풀면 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하나만 더. 자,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부 다 6의 배수네. 6으로 나눠주란 말이야. 6으로 나눠. 그럼 6, 3. 6으로 나누면 6, 4. 그럼 3, 4, 5네. 얘 몇 배 했어? 6배 했지. 얘도 6배 했지. 그럼 얘도 6배. 6을 곱한 게 이 길이라고. 30. 알겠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15, 25. 마찬가지로 5의 배수니까 전부 다 5로 나눠줘. 그럼 얘가 5가 되겠지. 자, 여기가 빗변이야. 여기가 5란 말이야. 3. 그럼 여기는 4가 되겠지. 그런데 여기 몇 배 했다고? 3, 4, 5야. 근데 여기 몇 배 했다고? 5배. 5배. 얘도 5배. 알겠습니까? 그래서 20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